여러분이 만약에 헬스장 트레이너라고 해봅시다. 오늘 취직하고 면접 보고 뭐 헬스장에서 오늘부터 일하게 됐어요. 그래서 나 열심히 해볼 거야 생각했어요. 그러면 가장 중요한 게 뭐라고 생각하세요? 운동을 잘 가르칠 수 있는 실력? 식단을 잘 짜주는 방법? 저는 회원 관리라고 생각해요. 왜냐면 제가 고객 입장에서 트레이너를 고르는 기준은 나한테 얼마나 신경을 써주는지 이거든요. 왜냐면 어차피 실력은 다 비슷하고 몸도 다 좋고 이런데, 근데 문제는 내가 그걸 따라갈 수준이 아니라는 거. 저는 지금 체력이 없어가지고 막 빌빌대는데 그래서 피티를 받고 싶은 거거든요. 고급 운동은 막 필요하지도 않아요. 내가 결국 회차 안에서 얼마나 나한테 관리를 해주는지 신경을 써주는지가 다음 피티를 끊는데 되게 중요한 역할을 하는 것 같아요. 그리고 이렇게 신경을 써주면 실제로 다이어트 효과도 보고 체력도 길러지죠. 오늘 할 이야기는요, 회원 관리를 어떻게 하면 좋은지, 어떤 걸 관리하면 좋은지 알려드릴 거예요. 제가 만난 헬스 트레이너 분들도 있고 실제로 요청받아서 노션으로 제작해본 사례도 있어서 이 영상을 만들게 되었습니다. 이 영상을 보고 나면 보지 않을 때보다는 더 편하게 어떤 걸 관리해야 하는지 아실 수 있을 거예요. 먼저 제가 사용하는 툴은 노션인데요. 노션으로 적으면 좋은 점은 수첩이나 종이로도 적어서 관리할 수 있지만 헬스장에 가서 막 땀을 뻘뻘 흘리는 상태로 종이를 만지거나 아니면 뭐 습기 가득한 탈의실에서 잘 관리하기가 쉽지 않거든요. 은근 헬스장이 물을 만나기 되게 쉬운 장소예요. 그래서 그런 곳에서 종이를 관리하는 게 정말 좀 쉽지 않더라고요. 회원 관리 정보들은 데이터가 쌓이는 게 중요한데 이걸 분실하게 되면 한순간 날아가 버리게 되잖아요. 그래서 노션으로 하나 만들어두면 굉장히 편리합니다. 웹에 저장이 되거든요.
헬스 트레이너 회원 관리를 하실 때는 이렇게 하시면 편해요. 회원용과 내부용으로 나누고 그 다음에 회원명으로 나누는 거죠. 회원용에는 이제 회원분들에게 전달해드리면 좋은 내용들 만들어두면 좋거든요. 예를 들면 운동 영상. 저는 운동 영상이 없어서 제 영상을 넣어놨는데 이렇게 유튜브 링크를 가지고 오면 이렇게 바로 재생이 되게 embed가 되기 때문에 이렇게 만들어놔서 바로 공유해 주시면 엄청 편하겠죠? 똑같이 이제 가격이나 환불 페이지도 하나 만들어 놓으면은 이런 환불 문의가 들어올 때 이런 이런 게 이미 협의가 되었으니까 이런 기준으로 환불이 가능하다, 불가능하다 이렇게 설명해 주시면 분란도 적고 좀 문의도 줄어드는 효과가 있어요. 그리고 회원, 제일 중요한 건 회원은 이렇게 회원 이름을 여기 김민지 이렇게 쓰고 가입을 적는 칸을 하나 만듭니다. 그리고 운동 경험, 뭐 피티를 받은 적 있음, 피티를 삼 개월 동안 받은 적 있음 이런 식으로 적어놓고요. 전화번호나 특이사항을 적어놓으면 이렇게 매번 이 회원분의 피티를 관리할 때마다 확인할 수 있겠죠. 그 밑에 상담 회차를 적어놓고 했던 운동명이나 이렇게 페이지를 열어서 오늘 했던 운동 사진을 넣을 수도 있고요.
다음번에 신경 사-, 써야 할 사항을 메모할 수도 있습니다. 뭐 무릎이 안 좋은 것 같으니 상체 위주로 한다. 이렇게 적으면 바로 밑에서 이렇게 확인할 수 있어요. 그리고 내부용으로는 이제 회원 재구매 관리가 있는데요. 이런 식으로 결제가 일어날 때마다 그 기간을 적어두고 언제 적었는지, 마지막 날이 언젠지 이렇게 확인해 볼 수 있겠죠. 이렇게 노션으로 관리하면은 공유와 또 회원 관리가 엄청 편리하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자, 오늘은 회원관리 어떻게 관리하면 좋을지 알아봤는데요. 필요하신 분들에게 도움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이런 노션이 필요하신 대표님들은 구독, 알림하고 다음 영상에서 봐요.